만약 그때 그 여파가 없었더라면 아마 우리 지금 비행기 타고 댕길겨.
아, 여기가 공항이 되어 있겠네요.
그렇지.
저희 안에서 못 나눈 얘기들을 좀 나눠볼까 하는데, 경력이 얼마나 되는 걸로 아시죠?
나와야 한 40년 되지.
40년. 농부님도 한 그러면 20년.
20년.
그럼 20년 처음 시작할 때부터 유기농사를 지으신 건 아니시고,
아니지.
응.
그냥 일반 관행했다가 집사람이 애들 낳으면서 좋은 거 먹이자 해서 유기농 시작한 거지.
네. 네. 아, 그럼 처음엔 좀 그래도 고충이 많으셨겠네요. 막 약도 못 치고 하니까.
아, 이 말도 못했지. 화학비를 쓰다가 그걸 안 쓰니까 작물이 안 되는 거야.
네.
한 3년 동안.
아,
그게 완전히 다 빠진 다음에 크게 되기 시작했지.
네. 아, 그러면은 제가 또 하나 궁금증이 드는 게, 사실 농사 외에도 농사를 쉬는 철이 오면은 이제 천수만에서 굴 가지고서 굴도 가시고, 배추 나오면 배추도 절임해서 또 판매하시고 이렇게 하시는데, 농사도 많이 지으시면서 이렇게 열심히 뭔가 활동을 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먹고 살기 힘들어서. <laughs>
아, 그러면은, 근데 이 정도로 많이 지으시면 사실 그래도 좀 이렇게 여유가 어느 정도 있지 않으실까 하는데.
이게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유기농이 취소될 때가 있었어요.
유기 인증이, 네네.
한 7년 이렇게 돼가지고 그 해에는 뭐 미니 파프리카고 뭐고 엄청 심어놨는데 판로가 하나도 없어져 버렸잖아요.
인증이 취소가 되니까.
다시 여기까지 오기 한 4, 5년이 걸렸어요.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이렇게 좋아져가지고 뭐 다 유기도 돌아가고 그랬는데, 이제 그때 그게 있다 보니까 그때만 벌어야 된다는 게 있다 보니까 계속 그렇게 일을 해온 거예요.
아, 네네. 네.
근데 좀 줄이려고 하지, 이제.
아, 그러면 요새 이제 귀농인이나 이제 청년들이 뭐 저도 농사는 짓고 있지 않지만 이렇게 내려와서 뭔가 하시는 분들이 이제 막 생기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뭐 이렇게 하면은 좀 잘 적응할 수 있다, 아니면 잘 지을 수 있다, 아니면 뭐 잘 내려왔다, 뭐 농업이 가능성이 있는지.
농업에 대해서는 희망이 있다고 생각하고, 직장에 뭐 2, 300만 원 이런 받는 것보다 와가지고 처음에는 좀 힘들더라도 멘토만 잘 만나가지고 잘 이렇게 하면은 이제 뭐 자기네들도 조금 이제 숙이고 들어왔어야지 동네에 어울리는 게 그것도 좀 어쩔 수 없이 숙여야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오는 사람들이 이제 더 어울리기가 힘든 게 많이 있더라고요. 시골에 사시는 분들 말도 많고 좀 잡음이 시끄럽잖아요.
네. 저.
지나가는 것까지도 흉이 될 수 있는 이 시골이다 보니까 그것만 잘 적응한다면, 그것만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고 잘 적응하면은 농사 짓고 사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거의 마지막 질문 하나 드리겠는데, 아까 이제 도시에서 직장 다니는 것보다 내려와서 조금 더 어렵지만 정착해서 살아가는 게 나을 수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두 분의 올해 한 소득은 어느 정도가 될까가 살짝 궁금해지긴 하는데.
몰라.
몰라. 계산 안 해봤어.
대략?
홍류에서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마지막에 우리가 이제 친환경 인증센터에다가 우리가 원래 생산해서 얼마 팔았다는 거를 우리 그 센터에서는 아주 철저하게 <laughs> 가져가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거 나왔을 때 얼마 벌었구나. 그리고 이제, 예, 그거 말고는 계산 여태 안 해봤어요.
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꼭 올해가 아니더라도 작년 정도 기억나는 소득을 대략 대기업 임원 정도는 된다.
대기업 임원이 얼마인가 몰라.
한 1억 정도?
그렇지.
아, 충분히 넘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복잡해.
<laughs>
왜냐하면은 그 전에 있잖아요.
네, 네.
묵었던 그때가 아직까지 뺏기고 가는 가능이라, 아직까지 그래도 그거 복잡해.
아,
그때 그 여파가 너무 오래 갔기 때문에, 만약 그때 그 여파가 없었더라면 아마 우리 지금 비행기 타고 댕길겨.
네. 아, 여기가 공항이 되어 있겠네요.
그렇지.
네, 그러면 이제 대망의 저희 코너가 유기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유기농과 관련된 퀴즈를 맞히시면 62만 원을 드리는, 네.
그거 받아야 되는데. 다른, 이 코끼리 봤는데, 맞출 수가 없겠더라고.
네. <laughs> 유기즈.
Yes.
네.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처음에 62만 원짜리 문제 들어갈게요.
<laughs> 통과야. <laughs>
지역 특구 제도란 지방자치단체가 추진하는 지역 특화 발전 사업을 지원하기 위해 일정 지역을 특구로 지정해 특례를 적용하는 제도입니다. 저희 충청남도 홍성군은 전국 최초의 우리 농업의 발원지로 친환경 농업을 실천하고 환경 농업의 가장 높은 단계인 유기농업 비중이 전국 최고로 타 지역 대비 월등히 높아서 전국 최초 그리고 유일의 유기농업 특구로 지정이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그 해당 연도 당시에 전체 친환경 농사 대비, 홍성군의 친환경 농사 대비 유기농업의 비중은 몇 프로였을까요? <laughs> 제가 한 번씩 기회를 드리고요.
힌트?
네, up down을 두 번 해드리겠습니다.
힌트? 없어? 힌트는 없어요?
아, 힌트는 일당 50% 이상입니다.
70%?
70% up,
응.
60%나.
up, up, up. 70%보다 높다라고.
up이라 했잖아, 오빠.
네.
왜 그래.
그렇구나.
<laughs>
80%.
80% 하시나요?
그렇지 뭐 80%지.
80% up.
응. 더 up이야?
네.
야, 내가 그때 농사 지었어도 모르겠네. 큰일 났네.
그러면 오빠, 내가 95% 하고, 당신이 90%야.
네.
그럼 내가 먼저 할까?
응, 응,
90%?
90% 다운.
응. 다운?
그 사이에 있습니다.
오메, 어쩔까?
이제 정답의 기회 한 번 남아있고요.
85%.
딱 한 번에 신중하게 결단을 내리셔서
아니야. 88%?
88%?
응.
진짜 88%?
응.
하지 뭐 88% 해. 빚지야 원장이.
땡! 아, 정답이 나왔었는데요. 85%입니다. <laughs> 다 맞고요. 딱.
아니야. 아, 하나만 낮출걸.
아까,
61만 원 날라갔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두 번째 문제, 62,000원짜리 문제를 또 가져왔습니다. 이건 간단하게 바로 이어서 갈게요. 아까 그 지역 특구가 지정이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유기농업 특구 전국에서 유일하게 됐는데 그게 몇 년이었을까요?
몇 년인가 모르는데? 응. 몰라.
그 기억을 더듬어 보시면 앞에서 힌트도 주시고 계시고요.
응.
<laughs> 2000년대 이후입니다.
2006년.
2000년대 이후시고요.
오빠 2005년. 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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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년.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맞아.
유기농업 특구가 언제 지정이 됐을까?
2005년.
2,000원이요?
응.
다 됐을 것 같은데.
맞아? 14년. 2014년.
자, 정답을 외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야 그냥 2014년이
네.
응.
하나, 둘, 셋.
정답.
네.
2014년.
2014년?
응.
2014년 정답입니다.
야, 그거 5자, 85자 할걸. 그거 놓치니까 아까워 죽겠네.
<laughs> 이게 밤에 누우면 생각난다고 하더라고요, 다른 분이.
그러니까, 통닭이 몇 마리야.
<laughs> 그래도 62,000원짜리 문제를 맞히셨다. 그래서 어쨌든 퀴즈를 여기까지 맞춰봤고요. 저희는 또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
뽑기가 있어요.
어.
그래서 퀴즈는 또 퀴즈 맞힌 걸로 드리고요.
내 봤는데. 정태희 씨 뽑는 거 봤는데 <laughs> 잘 뽑았는데.
아, 이게
전국회가 있어?
꽝이 거의 꽝 수준이 딱 하나만 들어있습니다. <laughs> 누가 뽑으시겠어요?
뭘까?
아, 거기 뭐 뽑으라, 오빠.
코끼리 밀키트 하나 뽑아볼까?
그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어, 진짜다!
오! <laughs> 진짜 얘기하신 대로.
<laughs> 이거 저기야. 남당항 감바스.
네.
남당 감바스가 난 뭔지 몰라.
그, 뭐, 그지.
지금까지 지금 굉장히 다양한 말씀도 들려주시고 또 이제 농사에 대한 이야기도 들려주셨던 양수미 농부님 그리고 장대진 농부님이셨고요. 오늘 촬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 다음 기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기 농사 다 짓고 나면 벼농사 짓고 소 먹이려고 이렇게 만드는 거죠.
응. 응, 응, 응.
서울 사람들은 마시멜로라고 하더라고요.
마시멜로라고도 해.
그래서 여기 올라와 본 건 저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처음이에요.
맞아. <laughs>